허웅을 상대하는 오재현과 함께 김선형, 허일영, 자밀워니, 최부경이 먼저 나오겠습니다.
네, 다시 이 대 일 하겠죠.
네.
지금 슬라이스를 선택했어요. 케이씨씨는.
어, 오재현 석점!
디펜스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안쪽에서 멈춰서면서 풀업 점퍼인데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삼 초 긁어내면서 몸을 던지는 오재현인데 거쳐서 오재현이었고요.
네.
안으로 와서 정면 두 점 빗나갑니다.
네.
이승현 스크린 타고 던지는데 네.
또 sagging 디펜스예요. 허웅 선수의 슛을 어느 정도 허용하죠.
자, 오재현 넣어줘야 되는데요.
지금도 sagging이죠.
자, 워니 스크린 공간 넓게 확보하고 던집니다. 이번엔 허웅 안쪽으로 들어와서 유려한 움직임. 유연한 베테랑을 어떻게 이겨내는지도 한번 보시죠.
네.
자, 허웅 점프슛 들어갔어요.
top에서 이 대 일을 하네요.
자, 최, 오재현 안쪽. 오재현. 자, 잽스텝 썼다가 던집니다. 와! 마크맨을 두고도 석점을 터뜨렸습니다. 또 가요. 네 개째!
네 개째 쉽지 않은 슛입니다. 링하고 옆으로 가기 때문에 네, 공간을 잘 만들었어요, 본인이.
아, 그렇죠.
지금은 또 트랩에 로테이션 수비가 나왔습니다.
네. 자, 이번엔 오재현인데요.
네, 슛을 어느 정도 허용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도 자신감이 있거든요. 오!
수비를 선보이네요.
네.
아, 지금 계속 sagging이에요.
오재현, 오재현!
어우!
아, 비하인드 백 패스 읽혔습니다. 스틸, 속공, 달려요! 오재현!
갔죠?
그렇습니다. 예, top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오재현 돌파! 오! 자신!
입니다.
자, 이근희가 볼을 흘렸어요.
아, 좋은 최부경의 좋은 수비가 나왔어요.
자, 오재현 달립니다. 속공! 마침표는 양우석! 자, 오재현의 인생 게임. 오늘 커리어 하이 이십 득점을 몰아쳤던 오재현.